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을 시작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직 주님의 보호 아래 머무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말씀의 사람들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이 시간을 통해 주님의 뜻을 배워가게 하시고 주님 약속 붙잡고 소망을 갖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도를 항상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깨어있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묵상하며 살아갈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친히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주님께서 넉넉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의 온전하신 뜻에 알맞은 응답의 역사를 기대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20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잠언 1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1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아멘.
본문 1절부터 보시면 1절에서 아비의 훈계를 듣는 것, 2절에서 입술로 말하는 것, 그리고 3절부터는 부지런함과 정직함으로 행동하는 것이 연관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훈계를 듣지만 거만한 자는 그 꾸지람을 듣지 않습니다. 사람의 배움은 들음에서 시작됩니다. 아버지나 지혜가 주는 훈계를 받아들이는 데는 그 말을 경청하려는 겸손한 자세, 열린 마음, 그리고 그 가르침이 나를 올바르게 이끌어준다는 것을 믿는 신뢰가 꼭 필요합니다. 사람은 평생 배움을 멈추지 않고 필요한 지혜를 쌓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에 다양한 여러 가지 채널을 주셔서 당신의 지혜를 전달해 주시고 뜻을 깨달아 갈 수 있도록 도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주변의 말을 흘려듣지 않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아비가 아들을 향한 훈계를 할 때에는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합니다. 이것을 아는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조언을 잘 흡수하고 성장하는 발판으로 삼습니다. 적지 않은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은 말을 잘 하는 것의 첫 번째 비결로 잘 듣는 것, 경청을 꼽습니다. 듣고자 하는 마음의 문이 열려서 우리의 듣는 귀가 활짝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잠언 기자는 듣는 자세에 이어서 2절에서 사람이 입의 열매로 복을 누린다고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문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입을 지키는 자가 생명을 보전하고 입술을 벌리는 자가 멸망합니다. 탈무드의 격언처럼 물고기는 입으로 낚입니다. 그 입을 벌렸을 때 생명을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입은 음식을 몸으로 들여보내는 첫 번째 관문이면서 동시에 속마음을 그리고 생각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마지막 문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우리의 삶에 가장 많이 영향을 갖는 것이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우리의 말입니다. 비록 깊이 의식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말은 일상생활과 또 신앙생활에 큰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언 기자는 게으름과 부지런함, 거짓과 정직, 재물의 문제를 다루기에 앞서서 입술의 열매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워 담을 수 없는 말은 우리 인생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말은 사람을 흥하게도 하고 망하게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말이 왜 이렇게 큰 힘을 가졌는가 하면 듣는 사람의 마음밭에 그 말이 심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입에서 나오는 말은 씨앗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2절에서 말을 가지고 입의 열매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은 각 사람의 마음밭에서 상처나 회복, 위로 등의 결과를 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심, 아비의 훈계를 듣는 겸손함이 가득해서 우리 밖으로 나오는 입의 열매를 통해 복을 누리고 생명을 보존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4절부터는 게으름과 부지런함을 말하면서 그것을 이어받는 5절에서 의인과 악인으로 묘사합니다. 의인은 부지런하고 악인은 게으름을 피우는데요. 특별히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악인을 묘사하는 흉악하다는 말은 출애굽 시절에 모세가 나일강을 썩게 만들었을 때, 또 광야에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거두지 않아서 썩었을 때 사용하던 단어입니다. 이처럼 악인은 그가 속한 모든 공동체를 썩어버리게, 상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듣기와 말하기 또 행동 양식에 대해 이어서 7절에 이르면 경제 생활에 대한 이야기로 확대됩니다. 앞서 나온 듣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들은 우리의 경제 생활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특히 7절과 8절과 11절에서 재물이라는 단어가 공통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먼저 7절은 실제로 가난하면서 부자인 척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실제로는 부자인데도 굳이 부유함을 드러내지 않고 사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의 겉모습이나 행동으로 경제적인 능력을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어떠함을 가늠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8절에서는 사람의 재물이 생명의 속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속전은 생명값인데요. 강도에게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 돈을 주고 타협을 보는 그러한 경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가난한 자는 애초에 돈을 요구받을 일이 없기 때문에 협박받을 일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걱정이 없다라고 합니다.
사실 돈 문제는 있어도 문제, 없어도 문제이기 때문에 차라리 있는 게 낫다고 생각이 되지만 지금 본문의 구절은 생명의 속전이라는 재물, 돈으로 목숨을 건지는 경우와 반대로 재산이 없어서 생명의 위협을 받지 않는 긍정적인 상황만 꼽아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산은 있어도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유익한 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돈 자체를 인생의 절대적인 목적으로 삼지 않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망령되게 재물을 얻지 않을 수 있고 정직과 성실함으로 경제 활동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재물 이야기를 하다가 9절을 보시면 갑자기 의인의 빛과 악인의 등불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11절에서 재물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재물 이야기 사이에 의인의 빛, 악인의 등불, 교만과 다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9절과 10절의 내용이 재물이라는 주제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9절에 의인의 빛이 환하게 빛난다는 말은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이 만족되고 그 만족이 지속되고 더해져 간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악인의 등불은 점점 꺼져갑니다. 이처럼 헛되게 모은 재물은 등불같이 꺼져가지만 정직하고 성실하게 모은 것은 늘어간다 라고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구절에서 망령되게 얻은 재물, 여기서 망령된다는 말은 전도서 같은 이런 지혜 문서에서는 순식간에 사라지는 숨결이나 헛된 것을 의미합니다. 부지런함이 아니라 부정함으로 모은 재산은 망령되게 얻는 재물입니다. 오늘날로 예를 들자면 도박이나 도둑질, 투기 등으로 버는 돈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인간의 생리상 쉽게 번 돈은 쉽게 사용하기 때문에 금방 쓰고 헛되게 사용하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13절을 보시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듣는 귀, 신중하게 내뱉는 말, 재물의 문제를 총정리하는데 바로 말씀에 대한 자세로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를 패망하게 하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상을 받습니다. 아비의 훈계를 새겨 듣는 귀, 열매를 맺는 우리의 입의 말, 부지런하고 정직하게 모으는 재물의 근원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샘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서 우리 삶을 밝게 빛나는 의인의 빛처럼 그렇게 환하게 비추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삶을 비춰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듣는 마음 허락하셔서 올바른 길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들려지는 나를 향한 메시지를 우리가 민감하게 받고 겸손히 들을 수 있는 열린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또 입술의 문을 지키셔서 선한 말을 내뱉을 수 있도록 하시고 생명을 보존하는 입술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생의 기준이 재물이 되지 않게 하시고 망령함이나 부정함으로 일하지 않게 하셔서 정직함과 성실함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와 같이 모은 재물들이 늘어가는 은혜 또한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와 같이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경외심이 삶의 구석구석에서 나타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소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